주님, 그렇습니다. 주의 보혈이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깨끗게 하는 주의 보혈을 우리 삶에 내 안에 바릅니다. 내 마음에 바르고 나의 의식에 나의 생각에 바르며 우리 가족에 바르고 우리 온 교회에 주의 보혈을 바릅니다. 악한 자가 근처도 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아버지 원수의 세력을 다 푸시 백 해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중심에서 왕이 되시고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이 제단은 주의 성령의 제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성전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주의 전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교회는 가족 같게 하시고 또 가정은 또한 교회 같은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충만한 은혜 부어주세요. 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합니다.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민수기 4장입니다. 민수기 4장 1절에서부터 20절까지 보겠습니다. 민수기 4장 1절에서부터 20절까지 봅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집계할지니 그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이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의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 곧 불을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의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을 고핫 자손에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 맡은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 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의 모든 기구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핫 족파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아멘. 아멘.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레위인들 3장에서는 갓난아이기부터 시작해서 인구를 조사를 다 했지요. 근데 4장에서는 이제 30세부터 50세까지의 숫자를 다시 계수합니다. 일할 수 있는 숫자죠. 그래서 그 레위인들이 일할 수 있는 그것을 이제 여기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3절 보겠습니다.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래서 3장하고는 좀 다르죠. 3장엔 모든 레위인을 계수했습니다. 어린아이까지 다 계수했는데 이제 4장으로 넘어가면 30세에서 50세까지 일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이렇게 여기에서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제가 1984년도 12월 달에 이제 목회자로 안수를 받았습니다. 침례교단에서. 그리고 이제 개척 교회를 시작하도록 도왔어요. 그래서 미국 교회 안에 있는 개척교회고, 어떻게 보면 미국 교회에는 부목사처럼 일을 하면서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개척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줘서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제 나이 29이었어요. 그렇게 하고 그러면서 바로 29에 결혼도 하고 29에 목사 안수도 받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을 했는데, 참 너무 일찍 뭐 20살에 15살에 이렇게 설교하는 미국 사람들도 텍사스에서 보면 있었어요. <laughs> 16살짜리가 그냥 성경을 들고 이렇게 들고 설교를 할 때 그냥 와 이러면서 <laughs> 설교를 하고 그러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 근데 왜 하나님은 30세부터 50세까지라고 얘기했을까? 내가 보기에 너무 젊으면 실수를 많이 합니다. 뭐 에너지도 있고 열정도 있고 뭐 순수하고 그러니까 잘 사용받을 수도 있지만 또 그렇지만 실수도 많고 상처를 입힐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 30세 이상으로 해서 50세까지 에너지가 있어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일하기 좋을 만한 때에 일을 하는 게 참 좋은 거죠. 우리 시편 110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시편 110편. 우리 하나님이 부흥을 주시면 청년들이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말이 나오죠. 시편 110편 3절에 보면 저 이 말씀 참 좋아하는데 이런 일들이 우리 교회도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시작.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권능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권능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이 권능을 나타내면 사람들이 뭐 헌신해라 그래서 헌신하는 게 아니고 자연히 헌신하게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는데, 하나님이 진실하심을 알았는데, 하나님의 권능을 알았는데 뭐 그러니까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합니다. 이때 무슨 이 부흥이 일어날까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언제 일을 해야 될까? 전도서 12장에 보면 젊었을 때 <laughs> 일을 하라고 나와요. 전도서 12장 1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도서 12장 1절입니다. 너는 청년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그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창조주를 기억해라. 청년 때 창조주를 기억해라. 젊었을 때 일하라. 그런 의미도 되겠죠. 해, 빛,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빛 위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총명이 어두워지고 해달, 별, 뭐 빛, 이런 것들 예, 다 우리 저기겠죠. 보는 거, 듣는 거, 뭐 이런 것들, 이런 게 다 어눌해진단 말입니다. 잘 귀도 들리지 아니하고 눈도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뭐, 예, 그렇죠. 예, 3절에 보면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집을 지킨다는 거 뼈겠죠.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것이 어두워질 것이며, 눈이겠죠. 눈. 길거리의 문들이 닫힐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예, 연세 들면은 뭐 그냥 여러분 우리 찬양하는데 50세 60세 넘어서 찬양할 수 있는 거 특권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 생각하고 <laughs> 찬양해야 돼요. 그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니까. 그래서 젊었을 때, 일할 만한 때 우리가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3절 다시 읽어봐요. 다시 민수기 4장 3절로 가서 그 30세 이상으로 50세 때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쓰실까요? 성숙한 사람을 쓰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쓰실까요? 일할 만한 사람을 쓰십니다. 예. 일을 할 만한 사람을 쓰십니다. 성숙한 사람을 쓰십니다. 또 하나님은 누구를 쓰실까요? 헌신된 사람을 쓰십니다. 헌신된 사람. 근데 너무 늦게 헌신하면은 안 돼요. 쓸 날이 얼마, 하나님이 써 먹으실 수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는 젊었을 때 쓰실 만할 때 쓰시는 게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건지 모릅니다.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50세까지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사역은 50세로 그치는 게 아닙니다. 모세도 보면 뭐 80세, 자기가 80세 정도까지는 살 거라고 생각했는 것 같아요. 사람이 70이고 연수가 70이고 강건하면 80이라도 살같이 빠르게 지나가나이다. 모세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80이 지나서 80세부터 120세 또 40년을 더 살 수 있도록 하셨어요. 모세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었던 거는 할 일이 있었어요. 사명이 있으면 죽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사명이 있으면 죽지 않습니다. 사명을 받아야 돼. 하나님 나 살려주시면 내가 하나님 교회 이렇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나 살려주시면 이제 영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열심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투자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게 될 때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그래서 준비되고 성숙해서, 준비되고 성숙해서 에너지가 있을 때 하나님이 쓰실 수 있도록. 예. 나 그럼 뭐 지금 70 넘어가는데 어떡하라고요? 예. 지금 뭐 여러분 에너지가 있지 않습니까? 건강하지 않습니까? 충성하고 섬기는 거예요. 어떻게 섬길까요? 죽도록 충성하는 거예요. 죽도록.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그랬습니다. 이제 여러분 결론을 내려야 돼요. 그건 뭐냐면 내가 이 세상에서 좀 더 그냥 편안하게 살고 그냥 그렇게 살까, 아니면 이제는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인데 끝까지 내가 주님 충성을 다하겠다. 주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겠다. 한번 멋있게 주님 위해 섬기겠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든지, 아니면 적당히 적당히 녹슬면서 그냥 가겠다. 근데 녹슬어서 주님 곁에 가지 말고요, 그냥 닳아서 주님 곁에 가시기 바랍니다. 한번 그냥 몸이 그냥 여기도 으스러져라. 그냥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닳아서 주님께 <laughs> 몸 고장나면 그냥 닳아서 다 닳고 닳아가지고 주님 곁에 가는 게 낫지, 녹슬어 가는 것보단 주님 곁에서 쓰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는 또 우리 사명자가 해야 할 일이 뭘까 하면 16절에 제사장 아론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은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며 그랬습니다. 우리는 등유와 같은 역할을 해야 돼요. 어두운 등유가 뭐 했냐면 어두운 성막을 비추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등유와 같은 그 등불의 등유와 같은 역할을 해서 밝혀야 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뭐 해야 되냐면 거기에 보니까 태우는 향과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막에서 태우는 향을 게토레트라고 합니다. 게토레트. 예, 근데 이것은 태우면서 향기가 퍼져나가죠. 예. 그 다음에 뭐와 같은 뭐 어떤 것처럼이냐, 성소의 모든 기구, 하나님이 쓰실 만한 기구, 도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술자에게 있어서 연장이 최고입니다. 연장이 어떤 때는 일을 하고 어떨 때는 일을 안 하고 그러면은 기술자들은 그 연장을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때 하나님이 아주 쉽게 쓰실 수 있도록, anytime 쓰실 수 있도록 참 준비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칼이요, 날이 안 서가지고서 이가 빠진 칼이면은 잘 안 들죠. 그러면 손을 더 쉽게 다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연장이 아주 좋아야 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려고 그러는데 못 갑니다, 안 됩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쓰시기가 참 곤란해요. 그러니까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필요하면 쓰실 만하도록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헌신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크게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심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심령으로 기도의 제목을 담아서 올려드린 이 간구가 주님께 상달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으로 열매로 결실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기도가 응답되는 하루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의 강 만드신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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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